지금 할 게 태산이다.
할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리뉴스를 맡고 있는 백승훈, 지난 1월 20일 할리데이비슨 역사상 최초로 버추얼 런칭을 선보였습니다.
김태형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2021년 신모델 라인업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2021년 전체 라인업을 보기 전에 저희 할리 홈페이지에도 지금 전 모델 라인업은 공지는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 가격은 아직 안 떴는데 어떤 모델이 나오고 색상은 어떤 게 나오는지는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할리데이비슨 닷컴으로 들어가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저희 소프테일 라인에서 크루저라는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스타일과 뭐 이쪽 저쪽 있죠. 자, 제일 처음에 보이는 건 소프테일 스탠다드. 이 이름은 생소한데 미국에서는 작년에도 출시됐던 모델인데 국내에만 안 들어왔던 겁니다. 모양을 보시면 스트리트 밥과 굉장히 똑같습니다. 예. 이 미니 에이프 handlebar와 handlebar에 되어 있는 riser에 계기판이 들어가 있는 모습과 레이스 휠, 그리고 원형 에어 클리너, 연료탱크 사이즈, 싱글 시트, 이런 게 전부 다 스트리트 밥과 동일한데 이제는 이제 소프테일 라인에서 제일 기본이 되는 모델이죠. 요게 이제 거의 입문자용으로 나올 것 같고, 엔진 배기량은 이제 107, 1745cc고 색상은 only 지금 블랙 컬러만 딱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예상으로는 가격이 2천만원 초반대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걸로 입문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도 그렇고 뭐 키가 좀 작으시거나 무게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다음은 스트릿밥입니다. 스트리트 밥은 전체적으로 변한 게 큰 변화가 있어서 제가 다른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고요. 미니 에이파 handlebar나 블랙 레이스 휠은 똑같은데 이제 페인트 도장이 크게 바뀌었다는 거, 넘버원 도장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엔진이 107에서 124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가장 크고, 엔진이 또 바뀌면서 에어 클리너도 124로 오픈형 에어 필터로 바뀌었죠.
그리고 또 하나 더 큰 거, 2인좌석 동승자 시트와 발판이 함께 겸비되었다는 거, 그거 알아주시면 되고, 뭐 LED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에는 뭐 한국에는 어떻게 수입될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크게 바뀌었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그리고 소프테일용 스테이지 3 키트 122 엔진입니다. 이게 배기량을 환산해 봤을 때 2000cc 정도 나오고 있다고 하죠.
이거는 일단 국내에 수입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제 튜닝 키트가 나왔다는 게 일단은 뭐 놀란 사실인데, 2000cc의 싱글 브레이크면, 자, 그 다음에는 소프테일 슬림입니다. 슬림은 뭐 20년식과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네, 보시면은 뭐 디자인적이나 성능으로나 똑같습니다. 전혀 틀릴 게 없죠. 여기 이제 사이드 버너판은 이제 국내에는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 등이 빨간 것도 그렇고, 예, 뭐 전혀 틀린 거 없이 이제 색깔이 어떻게 나오느냐. 자, vivid black, 블랙은 기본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billiard red, 이것도 20년식에 선보였던 컬러죠. 그 다음에 Libra Gray 무광과 블랙 무광 투톤입니다. 이거는 요렇게 지금 투톤이 되고요. 이거는 뭐 추가 금액이 아마 발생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눈여겨볼 만한 컬러가 Midnight Crimson and Stonewashed White Pearl.
<laughs> 이름이 굉장히.
예, 얘가 굉장히 클래식한 컬러. 예, 얘 색깔이 억수로 궁금해지는 컬러인데, 요렇게 네 가지 컬러가 나오고 이제 바뀐 건 없이 요렇게 가고 있고, 혹시나 이제 슬림을 고민이시면 바뀐 거 없이 아마 금액은 오를 거니까 20년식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로우라이더 S입니다. 컴퓨터가 좀 느리네. 2021년 로우라이더 S 20년식과 똑같아요. 크게 달라진 점도 없고 완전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색상이 조금 바뀌었다는 거. 현재는 블랙과 실버 이렇게 두 가지만 나왔었는데 지금은 블랙과 블랙 색상 하고 두 번째 색상은 Midnight Crimson입니다. 이게 다홍색이라고 해야 하나? 예, 뭐 번역해 보니까 다홍색, 진홍색으로 나왔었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고, 현재 뭐 20년식에도 지금 실버 색상은 남아 있으니까, 예, 가격 인상되기 전에 좋은 매물로 실버를 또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스포트 글라이드. 스포트 글라이더도 지금 20년하고 21년식은 크게 바뀌는 거는 일단 도장 컬러와 saddlebag 컬러가 이제 동일하게 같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도 훨씬 더 튀고, 그리고 차도 커 보이고, 예, 훨씬 더 세련되게 보입니다, 이제. 그리고 휠이 조금 틀린 것 같은데 휠 디자인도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은 이제 107로 그대로 나오고요.
휠 디자인 똑같습니다.
똑같네요.
예. 하고
네, 탱크에 이제 라인업 들어가는 거, 요게 이제 새로 생겼고, 일반 비비드 블랙에는 그냥 이래 블랙 무광이 있고, 그 다음에 유광이 들어가 있는 컬러 두 가지가 있습니다. saddlebag은. 그리고 Gauntlet Gray metallic, 요 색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 색깔도 이쁘고, 그 다음에 화이트. 이 지금 21년식에는 화이트 색깔이 많이 안 나오는데 스포트 글라이드는 화이트가 나온다는 거, 요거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21년에 지금 히든 컬러입니다. Snake Venom이라고, 얘가 이렇게 원래는 녹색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빛에 따라 이렇게 보랏빛도 나옵니다. 약간 카멜레온 컬러처럼, 예, 이 색깔이 굉장히 기대되는 색깔입니다. 그 넘버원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고요.
다음은 팻밥. 팻밥은 20년식에도 인기를 끌었던 차종 중에 하나고요. 여기서 이제 눈여겨봐야 될 거는 크게 달라진 거는 없어요. 없는데 107 모델이 이제 없어지고 124 모델만 나온다는 거. 124 모델만 나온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 색상 같은 경우에도 많이 좀 줄었죠. 원래 5가지, 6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현재 BBD 블랙, 지금 블랙 색상은 20년식도 저희가 가지고 있고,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전혀 다를 게 없어요. 20년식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음은 Billiard Red. 이거 원래 색상이 있나요? 20년식.
Billiard Red는 없었을 거예요.
예, 아마 퍼포먼스 오렌지 색상이 좀 더 연한 느낌의 오렌지색, 예, 그게 있을 거고, 지금 이게 이제 새로 출시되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Deadwood Green Denim, 무광인데 이제 국방색으로 봐주시면 되고, 이 색상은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색상입니다. 다음으로 가볼까요?
자, 다음은 브레이크아웃. 20년도에 뭐 21년부터 브레이크아웃이 안 나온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여전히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뭐 디자인이나 성능이나 이런 거는 그대로 동일하게 여전히 빵빵한 디테일을 가지고 출시했습니다. 자, 컬러를 보시면 네 가지로 단축이 되었는데 뭐 기본 vivid black, 그 다음에 Gauntlet Gray Metallic, 그 다음에 Midnight Crimson, 그리고 21년 hidden 컬러, Snake Venom까지. Snake Venom은 가운데 보시면 number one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
완전 custom 바이크처럼 요거는 좀 억수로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튜닝하면 예쁘겠다.
네.
자, 다음은 팻보이입니다. 버추얼 런칭에서 팻보이도 또 메인으로 나온 차량 중에 하나인데, 가장 큰 변화는 이제 107 엔진이 안 나온다는 것과 satin 크롬, 이제 무광 크롬이 일반 크롬, 반짝반짝 빛나는 일반 크롬으로 바뀐다는 거. 앞에 있는 포크 쪽이랑 엔진, 머플러, 반대로 돌아가서 이제 primary까지 전부 다 반짝반짝 거릴 예정입니다. 자, 색상 같은 경우에는 vivid black 그대로 출시를 하고요. 두 번째는 blackjack metallic 새로 출시하는 거니까 한 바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 아무래도 크롬 때문에 그런지 뭐 팻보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색상이 다 어울리고 다.
나는 satin 크롬이 더 나은.
요거는 Deadwood Green이라는 색상이고요. 유광으로 나와 있습니다. 팻보이. 마지막으로는 투톤, Gauntlet Gray Metallic과 vivid black. 탱크에 보시면 이제 투톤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이제 그뿐만 아니라 앞에 휀더도 들어가 있고 뒷 휀더도 들어가 있습니다.